빼놓지 않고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거 몇 가지 설명해 줄게요. 낙하하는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 측정이라는 실험이 대부분의 교과서에 나와요. 이거 배운 기억이 나는데 조금 다른 거야. 뭐랑 비슷하냐? 3학년 3단원에서 이런 거 나왔어. O 지점에서 자유낙하하면서 A 지점에서 속력을 측정해. 그래서 중력이 이제 얘를 잡아당기는 일을 하는 거야. 일을 하면서 그게 운동에너지로 바뀌는 거다. 그래서 받은 일은 에너지로 전환된다. 결론을 보면 높은 곳에 물체가 낙하할 때 물체의 중력이 작용하여 일을 한다. 중력이 물체에 한 일은 물체의 운동에너지로 전환되므로 낙하하는 동안 물체의 운동에너지는 증가한다. 그러면서 0.54줄, 0.54줄 두 개 있죠. 처음에 게 뭐야? 9.8mh 구한 거예요. 처음에 위치에너지. 그 다음에 두 번째 0.54줄은 뭐냐면 초록색 그 박스 보세요. A점에서 쇠구슬의 운동에너지. 속력을 구해서 바로 운동에너지 구했더니 똑같더라. 위치에너지, 운동에너지 구한 다음에 받은 일은 에너지로 바뀐다. 요거까지 3학년 3단원에서 하고 끝난 거예요. 그래놓고 지금 여기서 6단원에서 자, 이거 보세요. 이건 뭐가 다르냐면 O 지점에서 떨어뜨려. 아까처럼. 그럼 A 지점에서 속도를 측정해. 그럼 중력이 이제 잡아당기는 일을 한 거죠. 근데 지금 중력이 잡아당기는 일 하는 거는 이제 말 안 해요. 그런 거는 이제 3단원에서 얘기했고 O 지점에서 출발해서 A를 지나서 B를 통과할 때 B 지점에서도 속도를 측정해. 그러면서 O 지점과 A 지점과 B 지점의 역학적 에너지를 알아보는 거지. 자, 그래서 과정을 봅시다. 쇠구슬의 질량을 측정한다. O점과 A점의 높이를 측정한다. 그래서 반복해서 쇠구슬의 평균 속력을 구한다. A점과 B점을 지나갈 때 평균 속력을 구하는 거야. 속도 측정기가 지금 두 군데 있죠. A와 B에. 자, 결과. 지금 쇠구슬의 평균 속력을 구했어. A에서도 구하고 B에서도 구하고. 그랬더니 평균 속력이 A보다 B에서 더 빠르겠죠. 그 다음에 쇠구슬의 역학적 에너지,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와 역학적 에너지를 다 이제 구해서 비교를 하는 거야. 맨 위에 보세요. 질량 측정했고 높이 측정했고 속력을 측정했죠. 다 모든 지점에서. O 지점은 속력이 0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O 지점, A 지점, B 지점에서의 맨 마지막 표를 보는 거예요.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역학적 에너지를 다 구했더니 자, O 지점에서는 위치 에너지밖에 없어. 운동 에너지는 0이야. A점은 9.8mh를 구했어. 그리고 운동 에너지를 구했어. 그 다음에 B 지점에서는 위치 에너지가 0이야. 여기를 기준점으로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운동 에너지를 속도를 가지고 구했더니 1.08. 처음에 O 지점에서 떨어뜨린 지점에서의 위치 에너지와 값이 같아.
여기서 알아낸 사실이 뭘까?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증가한 운동 에너지와 같다라는 말이 여기서 벌써 보이죠? 그러면서 역학적 에너지는 어때 또 O, A, B 세 지점의 역학적 에너지를 다 구했더니 다 똑같고 보존이 되죠. 자, 이걸 실험으로 알아내는 역학적 에너지의 측정을 하는 실험입니다. 자, 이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금 연직 상방으로 물체를 올리면 올라간 다음에 떨어지는 운동은 자유낙하 운동하고 같다 그랬지. 그거에 대한 문제인데 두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같은 높이에서 질량이 같은 공 A와 B를 들고 있다가 A는 속력 V로 위로 던졌고 B는 속력 V로 아래로 던졌다. 이때 A와 B 중 지면에 도달하는 순간의 속력이 더 큰 공은 무엇인지 쓰시오. 이거를 엄밀하게 따지기 전에는 왼쪽에 A는 같은 속력이지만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무슨 변화가 있을까? 그럼 오른쪽에 있는 애는 속력을 주면서 던졌으니까 뭔가 운동에너지를 가지고 시작했네. 자유낙하 운동이 아니고. 이거를 한번 어떻게 풀어볼지 생각해 봅시다. 지금 A는 공을 던지면 운동에너지를 윗방향으로 주고 그 운동에너지가 소모될 만큼 위로 갔다가 다시 내려오면 저 꼭대기까지 올라갔을 때 없어졌던 위치에너지로 전환됐던 에너지가 다시 운동에너지로 바뀌게 되겠죠. 그러면서 처음에 방향과 반대로 이제는 B처럼 내려갈 거 아니야? 그래서 결과적으로 B와 시간은 좀 더 늦었지만 운동의 형태와 값은 같다. 자, 이걸 풀어서 얘기한다면 자, 오른쪽 위에 문장 봅시다. 연직상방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온 위치가 A이고 지금 그림에서 이제 A라고 표현했습니다. 속력은 같지만 방향이 바뀌었다. 그 이후부터는 B와 같은 속력으로 지면까지 운동한다. 맞죠? 그러므로 지면의 속력과 운동에너지는 A와 B가 모두 똑같다. 이해가 됐죠? 자, 그래서 찬찬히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이론과 개념을 정리해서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처음에 운동에너지를 가지고 시작했는데 속력과 힘은 방향을 갖는 값이지만 에너지는 방향이 없는 거야. 내가 지금 총체적으로 어떤 종류의 에너지를 얼만큼 갖고 있는지 그 총량을 얘기하는 거예요. 에너지는 방향을 따지지 않기 때문에 같은 에너지를 가지고 방향을 다르게 했는데 올라갔다 내려온 걸 보면 결국에는 같은 운동에너지 값을 가지고 B처럼 똑같이 시작을 또 했죠. 시간은 늦었겠죠. 올라갔다 내려오느라고 시간이 걸렸을 뿐. 자, 그래서 에너지는 방향이 없다.
자, 그러면 또 하나 튀어오르는 공의 역학적 에너지의 감소. 이제 여태까지 공기의 저항과 마찰 같은 거 무시하자 했는데 이제 그런 거 조금만 점검하면 이제 중요한 내용은 거의 이제 끝났고, 사실 이 6단원이 두 내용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이 내용이 가장 어렵고 계산 연습을 많이 필요로 해. 지금 우리가 조금 궁금해하는 것만 정리를 합시다. 자, 수평으로 던진 물체는 사실 현실적으로는 자, 저기 지금 현실 운동이라고 나와 있는데 사라진 에너지는 다른 형태로 변형돼. 그게 무슨 말이냐? 지금 공기 저항과 마찰과 뭐 이런 거 다 없다 그랬지만 현실적으로는 튀어오르죠. 그럼 만약 튀어오른다면 튀어오르면 같은 높이까지 튀어오르고 튀어올라와서 영원히 운동해야 되는데 마찰과 공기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처음의 에너지만큼 튀어오르지는 못하지. 그러면 우리는 에너지가 사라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라진 건 아니고 다른 형태로 변형된 것이다. 그래서 에너지 보존 법칙의 핵심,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공이 공기 중에서 바닥과 충돌하면서 운동하는 동안 마찰 및 공기 저항에 의해 역학적 에너지의 일부가 열에너지와 소리에너지 등으로 전환된다. 이에 따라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하여 공이 튀어오르는 높이가 점점 낮아진다. 자, 조금 다른 형태의 문제 마지막으로 해봅시다. 손실된 에너지 구해보래요. 그림과 같이 A점에서 10m/s의 속력으로 운동하던 질량 2kg인 물체가 5m 높이의 B점까지 올라가 속력이 1m/s가 되었다. 아, 이번에는 떨어지는 게 아니고 가던 에너지로 어딘가 올라갔어. A점에서 B점까지 운동하는 동안 발생한 열에너지는, 자, 이제 어떤 때는 열에너지가 발생했다라면서 저런 걸 물어봐. 저럴 때는 괄호해놓고 단 공기의 저항이나 마찰은 없다. 이런 말은 안 써놓고 물어봐요. 그런 거를 좀 유심히 봐야 돼요. 자, 그럼 왼쪽에 있는 공이 2kg짜리가 막 달려오는데 오른쪽으로 가다가 위치 에너지도 있고 운동 에너지도 오른쪽으로 있네. 멈춘 것도 아니고 발생한 열 에너지는 했으니까 처음에 갖고 있던 에너지보다 지금 뭔가 감소했을 것 같아. 지금 양쪽의 에너지를 먼저 구해봅시다. 자, 왼쪽에 있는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 2kg V제곱 100 하면 100줄. 그럼 오른쪽에는 위치에너지, 운동에너지가 모두 있으니까 9.8mh 그 다음에 더하기 2분의 1 m 2kg 곱하기 V제곱 1m/s라니까 값을 구하면 위치에너지는 9.8 곱하기 10이니까 98줄, 운동에너지는 그냥 1. 그러면 합해서 99줄이죠. 그럼 100줄이었는데 99줄이 남았으니까 1줄이 어떻게 된 것이다? 열에너지로 발생했다. 그래서 손실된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세상에 존재하다가 뿅 하고 사라지는 것은 절대로 없다.
열에너지가 발생해서 이 운동에너지는 감소한 것처럼 보이는 것뿐이죠. 그래서 운동하는 동안 발생한 열에너지가 얼마냐? 답은 1줄이다. 이렇게 손실된 것처럼 보이는 에너지를 구하는 문제도 있다라고 알면 됩니다. 자, 드디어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 또 그 두 개의 전환과 보존 이거에 대한 긴 대장정을 지금 마친 건데 사실 3단원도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거기서부터 시작한 거야. 아주 어려운 과정과 중학교 3학년에 나오는 물리를 모두 잘 끝냈다고 생각하고 계산 연습 스스로 해보고 자기 거 만들어서 시험 잘 봐야 됩니다.